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외래어 동 명칭 에코델타동을 놓고 강서구 내부에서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명칭 선정 계획에서부터 공모 과정까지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생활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유가마저 꿈틀거리고 있어서 서민들의 가계 부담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월 기온이 평년보다 높아지면서 봄꽃 개화 시기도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말 날씨와 봄꽃 소식 알려드립니다. 부산문화재단 간만창이 문화촌에서는 새롭게 입주한 네 명의 작가들이 첫 전시회를 열고 시민들을 맞이했습니다. 연속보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에코델타시티 법정동 명칭을 놓고는 강서구 내부에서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주민 의견을 모아 외래어 명칭을 선정한 구청에 구의회는 반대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요. 선정 과정에서부터 에코델타동을 점찍어놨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에코델타시티 첫 입주 아파트의 도로명 주소는 부산 강서구 에코대로 이백사십삼 호반서밋 스마트시티입니다. 법정동 명칭이 에코델타동으로 확정된다면 주소 표기는 괄호 속에 에코델타동이 함께 기재됩니다. 이미 에코델타시티 모든 길에는 도로명이 부여돼 있습니다. 에코대로와 에코델타대로, 델타대로를 중심으로 에코델타 스마트로, 델타로, 에코서길, 에코평강길 등 대부분 도로명에 에코와 델타가 포함돼 있습니다. 법정동보다 더 많이 사용하게 될 도로명에 이미 에코델타가 들어가 있는데도 굳이 법정동까지 에코델타로 지어야 하냐는 반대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코델타가 두 번씩이나 들어갈 필요가 있느냐. 그것도 외래어가 좋은 우리말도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두 개씩, 두 번씩이나 쓰나. 도로명이 되어 있지 않, 이런 상징성이 없으면 모르지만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서구의회는 지난달 동명칭을 외래어로 짓는 것에 대해 반대 입장을 내놨습니다. 조례심사특별위원회에 참석한 의원 다섯 명 전원의 의견입니다. 의회는 선정 과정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합니다. 부산 시민을 대상으로 역사성, 상징성 등이 담긴 명칭을 공모한 뒤 일 차 선정은 강서구청 공무원, 이 차 선정은 에코델타 입주 예정자를 대상으로 선호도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 지역에 살지 않는 주민을 대상으로 역사가 담긴 마을을 상징할 수 있는 이름을 결정했다는 게 모순이란 의견입니다.
부산 시민을 상대로 해서 공모를 했으면 부산 시민한테 물어보든지 아니면 강서 구민 전체라도 무작위로 여쭤보든지 왜 굳이 에코델타에 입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으로 대상으로 했는가.
특히 공모에선 가급적 외래어 제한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강서구청은 공모에 앞서 동명칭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겠다며 백구십만 원을 들여 동명칭 개발 용역을 실시했습니다. 여기서 제시된 세 개 이름은 에코델타동과 뉴델동, 리버델타동입니다. 의회는 구청이 이미 외래어 이름을 지어놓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시민 공모가 저조할 것에 대비해 용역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많은 오백팔십여 건이 모였고 외래어 제한을 요구했지만 에코델타동이 응모됐고 주민들이 이것을 가장 많이 선택했다는 설명입니다.
명칭 공모전에도 가급적 자제하라 해놓고 어떻게 돈을 주고 외부에서 주워 받아온 세 개의 이름이 에코델타동, 뉴델동, 리버델타동이냐. 그러면 애초에 이런 모든 절차들을 무시하고 그냥 그 돈을 주고 공모를 용역을 받아오면 될 거 아닙니까?
동명칭 확정까지는 부산시와 행안부의 심사가 남아 있습니다. 강서구 의회를 비롯한 반대 의견들이 얼만큼 영향을 줄지 미지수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설 연휴가 끝나면서 과일 채소 가격이 떨어질 줄 알았지만 여전히 높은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덩달아 유가까지 오르면서 가계 부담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전통시장. 바구니에 담긴 작은 사과 네 개에서 다섯 개 사이가 만 원. 이보다 조금 큰 사과는 다섯 개에 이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설 연휴가 끝나고 떨어질 줄 알았지만 과일, 채소 가격이 여전히 높은 가격에 판매되자 소비자들은 부담이 됩니다.
과일이 너무 비싸고 모든 것이 많이 올라갔고 우리 없는 사람은 살기가 너무 빡빡해요.
부산 지역 소비자 물가 지수 가운데 과일 지수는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이십일 퍼센트나 크게 올랐습니다. 지난해 연말 상승세가 주춤했던 소비자 물가 지수도 올 들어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유가마저 꿈틀대고 있습니다. 십육 일 기준 부산 지역 휘발유 평균 가격은 리터당 천육백 원 선, 경유는 리터당 천오백 원 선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기름값이 슬금슬금 오르면서 지난달 중순 평균 천사백사십이 원 하던 휘발유 값이 한 달 만에 리터당 백 원 넘게 올랐습니다.
지금 거의 일주일 만에 백 원 가까이 올랐어요.
좀 부담이 되시죠?
부담되죠. 아유, 저 같은 경우에 좀 많이 댕기고 이러니까 훨씬 더 부담이 크죠.
내릴 기미가 보이지 않는 물가에 유가까지 다시 들썩이며 가계 부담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지금 계절은 분명 겨울인데요. 날씨를 보면 완연한 봄이 온 것만 같습니다. 올겨울 기온이 높아지고 비도 많이 오면서 이른 봄을 맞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석진 기자가 매화마을을 다녀왔습니다.
하얗고 빨간 매화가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강가 철길 옆 매화 풍경이 아름다운 시골 마을도 봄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날씨도 좀 많이 풀렸고 홍매화도 폈다고 해서 저희 어머니 모시고 같이 나들이 왔습니다. 아직 많이 피진 않았는데 그래도 살짝 봄 기운이 있는 것 같아서 화사하고 예쁘고 좋네요.
비가 온 뒤 기온은 전날보다 십 도가량 떨어졌지만 햇살은 따사롭습니다. 부산은 한낮의 기온이 십칠 도까지 오르는 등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면서 봄꽃의 개화 시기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매화는 지난 육 일 꽃망울을 터뜨렸고 다음 달 중순엔 개나리와 진달래가, 벚꽃은 이십사 일로 예상됩니다. 특히 매화는 평년보다 보름, 지난해보단 열흘 일찍 꽃을 피웠습니다. 때문에 봄꽃 축제 기간도 당겨지고 있습니다. 양산 매화축제는 다음 달 구 일부터 십칠 일까지, 진해 군항제는 이십이 일 개막합니다. 하지만 날씨는 변덕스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은 일요일 오후부터 비가 내려 다음 주 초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따뜻한 남풍의 영향으로 십칠 일 낮부터 기온이 차차 오르면서 이십 일까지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다가 이후 평년과 비슷해지며 기온의 변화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십팔 일 전국적으로 강풍이 예상된다며 시설물 관리에 주의하고 강이나 호수, 골짜기 등엔 안개가 끼고 도로엔 살얼음이 언 곳도 있어 교통안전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문화재단 간만창이 문화촌에는 현재 열두 명의 작가가 입주해 창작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새롭게 입주한 네 명의 작가들이 첫 전시회를 열고 시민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김윤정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넓은 작업 공간에서 작품 활동에 몰두하고 있는 정신혜 작가. 사라져버릴 것 같은 낡고 허름한 곳들이 작품 속에 담겨 애잔한 추억을 선사합니다. 정신혜 작가는 올해 간만창이 문화촌에 입주한 이후 작품 활동이 더욱 왕성해졌습니다.
유년기 시절부터 이제 미술을 해오면서 이제 쉽지 않은 그 과정을 거쳤는데 이제 부산의 그런 낡은 벽이나 건물을 보면서 이제 저랑 닮아 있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벽은 이제 저와 같고 그 속에서 저를 지탱해 준 게 이제 꿈, 미술에 대한 이제 꿈이었기 때문에 그 희망을 좀 나타내고 싶었어요.
나만의 작업 공간에서 섬세한 드로잉 작업으로 완성된 얼굴들이 작품으로 탄생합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눈, 미묘하게 강조된 입술, 다양한 표정들 속에선 숨길 수 없는 내면 속 사람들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처음부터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나 친구들 얼굴을 그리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인물로 계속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학교 다닐 때도 친구나 또 주변의 분들 얼굴을 드로잉처럼 이렇게 하다가 어 계속 뭐 오늘날 보니까 제가 얼굴을 그리고 있었고, 그리고 그게 이제 지금의 작업처럼 계속 이어져서.
부산 지하철에서 장바구니를 끌고 나서는 할머니 모습은 친근하기까지 합니다. 로비와 계단 등 층간 공간을 활용해 지역 예술가들의 작품을 소개하는 간만창이 문화촌 상상갤러리 올해 첫 기획전시가 열렸습니다.
작가들이 작업 공간을 갖고 작업을 한다는 게 이렇게 어, 현실적으로 조금 힘든 부분인데 이렇게 뭐 일 년에서 삼 년까지 작업 공간을 지원을 해준다는 게 큰 메리트가 있어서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의 안정을 갖고 이렇게 작업에 집중할 수 있는.
봄을 반갑게 기다리는 설레는 작가들처럼 간만창이 문화촌을 방문하는 방문객들은 색다른 예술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간만창이 문화촌 상상갤러리 전시, 봄을 기다리면은 오는 삼월 이십구일까지 진행됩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지난 십육 일 새벽 한 시 삼십 분경 사하구 장림동의 한 주방용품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다섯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공장 일, 이 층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사천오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국민주연합노동조합은 지난 십오일 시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연제구가 청소 용역업체에 경비를 과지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연제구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청소업체 두 곳과 용역 계약을 하면서 이억 이천여만 원을 과다 지급했다며 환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연제구가 청소업체와의 계약을 위해 원가 산정을 의뢰한 연구기관 두 곳이 원가 계산을 잘못해 이러한 결과가 초래됐다며 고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동물은 단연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일 겁니다. 용인 에버랜드에 있어서 용인 푸시라는 애칭으로도 불리고 있는데요. 오는 사월 중국으로 반환되는 시기를 앞두고 푸바오가 용인시의 명예시민이 됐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나무 데크 위에 누워 대나무 이파리를 맛있게 먹는 자이언트 판다. 남녀노소 모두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른바 용인 푸시, 푸바오입니다. 오는 사월 푸바오가 중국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이들이 아쉬워하는 상황. 이런 안타까운 소식 한편으로 최근 미소를 전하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푸바오의 탄생부터 함께한 사육사에게 전달되는 증서, 대나무로 특별 제작된 푸바오 명예 시민증입니다.
너무나 많은 행복감을 안겨준 이 푸바오가 떠나게 되니까 국민들도 어, 좀 서운하고 애틋한 마음이 있겠지만 더 멋진 인생을 사, 인생의 한, <laughs> 한생을 살리라고 예, 응원을 이제 용인 특례시장으로서 하고요.
용인시는 푸바오에게 특례 명예시민증을 전달하고 또 푸바오의 쌍둥이 동생들 루이 후이바오에게는 아기 주민등록증을 만들어줬습니다. 특별한 증서 수여에 판다 할아버지로 알려진 사육사는 감사와 함께 판다들을 더 잘 키우겠다는 다짐도 전했습니다.
가는 날까지 우리 푸바오 잘 돌보다가 안전하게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루이바오, 후이바오 잘 키워서 용인시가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온오프라인을 넘나들며 지역을 널리 알리고 있는 판다들. 한편 자이언트 판다는 용인시의 공식 관광 홍보대사로도 지정돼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효승입니다.
지역 청년 인디 문화의 거점 역할이 기대됐던 사상 인디스테이션이 사실상 찬밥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사상구의 녹지광장 사업과 부산시의 예산 문제에 가로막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사상역에 위치한 사상 인디스테이션, 인디 상설 공연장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문을 열고 지역 청년 인디 문화 거점 시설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십 년 만에 찬밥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사람들의 왕래가 많은 곳이지만 입구는 쉽게 찾을 수 없고 인근 공사로 존재 가치를 잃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공연 같은 게 있고 그런 걸 들으면서 아, 이게 활성화되면 활성화 많이 되고 사람들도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 같은 젊은 사람들도 이런 게 있는지조차 모를 것 같아서 좀 그건 좀 많이 아쉽긴 하고 더 많이 알려지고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사상구는 사상 인디스테이션 이전을 부산시에 정식 요청한 상태입니다. 경부선 사상역 일대 녹지광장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삼락생태공원과 경부선 사상역을 연결하는 녹지광장 사업이 올해부터 추진됩니다.
우리 사상구의 새로운 랜드마크 조성과 녹지 공간 확충을 통하여 광장을 우리 지역 주민 시민들에게 휴식 공간으로 제공하고자 사상역 공영주차장 부지 내 사상역 문화숲 조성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시는 구의 요청에 어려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사십억 원에 달하는 이전 비용을 감당하기는 무리라는 입장입니다.
뭐 재정 여건상 시비 편성하기는 어렵고요. 무작정 철거를 하고 새로 지, 지, 지을 수 있는 그런 예산이 있는 여력은 없고요.
그동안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 사백여 개가 넘는 팀이 거쳐가고 누적 방문객 십만 이천여 명이 다녀간 사상 인디스테이션. 지역 인디 문화 거점 공간이 늘기는커녕 지자체와 공공기관의 애물단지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추세와 더불어 반려동물을 키우는 집들도 늘고 있는데요. 커지는 반려동물 시장에 맞춰 대학과 지자체가 힘을 모았습니다. 관련 학과 신설에 이어 반려동물 인프라까지 다양하게 늘리고 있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목줄을 풀고 마음껏 뛰놀고 있는 반려견들. 함께한 견주들도 오랜만에 여유롭습니다. 도심 속 부산의 한 대학교 캠퍼스 내 마련된 반려견 놀이터입니다. 동명대학교가 캠퍼스 부지 천육백여 제곱미터를 제공하고 부산시와 남구가 운영예산 일부를 지원한 협력 사업입니다. 두 기관은 앞으로 반려동물 보호와 교육, 동물복지 증진을 위한 인프라 구축 등에 상호 협력키로 했습니다.
천만이 넘는 반려인들과 함께하는 동물 친화도시 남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동명대는 지난해 전국 최초로 반려동물대학이란 단과대학을 설치해 운영 중인 데다 캠퍼스 내 대학 동물병원 설립도 추진 중입니다. 그야말로 반려동물 인재 육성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부터 경상국립대학 대학동물병원이 우리 학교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걸 계기로 반려동물대학 세계 최초, 우리나라 최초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단과대학을 만들고 또 그와 더불어 우수한 학생이 들어왔고 또 놀이터, 어, 그 다음에 우리 펫 유치원, 펫 카페, 이건 다양한 어떤 어, 우리 그 지역사회를 위해서 어, 우리 대학이 앞장서서 어, 지금 어, 선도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반려동물 가구 수는 십팔만 사천여 가구로 전체 총 가구 수의 십삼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커지는 반려동물 가구 수에 맞춰 다양한 형태의 복합 문화공간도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려견 놀이터 동숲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시설 정비 이후 오는 삼월 십팔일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이 캐릭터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부산 시내를 다니다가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부산시 소통 캐릭터 북이입니다. 북이가 요즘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인기 비결을 박지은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부산의 대표 캐릭터 부기. 부산시청이 부산갈매기를 모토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첫 선을 보였습니다. 하얗고 통통한 몸통에 똘망똘망한 눈. 귀여운 외모의 부기는 시민들에게도 인기 만점입니다.
부산 하면은 갈매기인데 갈매기 캐릭터를 잘 따와가지고 정말 귀엽습니다.
부산을 상징하는 거니까 좋고 보기 예쁘지요. 좋아요.
부기는 우리 동네 캐릭터 대상 최초로 오관왕을 수상했고 에스엔에스 팔로워는 어느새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부스러기라는 이름의 팬덤을 보유한 부기는 매년 사월이면 팬미팅에 나서기도 합니다.
이렇게 부산 시내 곳곳에서 부기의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부산의 시민들과 관광객들은 부기와 함께 부산을 더 다채롭게 즐기고 있습니다.
부기의 인기 비결로는 가장 먼저 친근한 외형을 꼽을 수 있습니다. 부산 시민뿐 아니라 부산을 찾는 모두에게 부담 없는 상징물인 겁니다.
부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쉐입 자체도 아주 그러니까 현대화적으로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이렇게 그 트렌드에 맞는 그런 거라 가지고 주로 이제 저희가 먼저 하기 전에 사람들이 이제 찾아주는 캐릭터가 되더라고요. 응용하기도 쉽고 하니까 그게 인기 비결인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입담도 인기 비결 중 하나입니다. 약 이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부기의 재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를 바탕으로 부기는 지역 상권 살리기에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부기 캐릭터 저작권을 무료로 개방하고 있는데 현재 총 예순다섯 개 업체가 부기를 활용해 콘텐츠를 제작 중입니다.
캐릭터를 활용해서 온오프라인 상품을 만드시는 걸 신청을 해주시면 웬만하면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이 좀 많이 난다고 이야기를 들었고요. 특정 업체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에 독일에까지 수출을 했다고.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부기. 부산시는 부기를 활용해 앞으로도 지역 상생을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박지은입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